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 오늘은 예레미야 29장을 시련을 평안으로 읽어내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합니다. 사람들은 편안과 평안을 잘 구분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육신은 편안을 사랑하지요. 쉽고 편안한 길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편안하다고 그것이 늘 평안한 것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삶이 불편하고 힘이 든다고 해서 모두 평안하지 못한 것도 아니지요. 그만큼 편안과 평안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한국말은 거의 비슷하게 들리지만 두 단어는 전혀 다른 단어입니다. 우리말 편안은 영어로 컴포트에 해당하고 easy, relax에 해당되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평안은 peace, calm, alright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요. 모진 시련의 인생 바다에서도 주님은 늘 평안하셨습니다. 그분은 거의 편안한 삶을 살아보지 못하셨습니다. 늘 원수들의 미행을 당했고 호시탐탐 그분의 잘못을 책잡으려는 바리새인들과 제사장이 보낸 염탐꾼의 시선을 피해야만 했지요. 날이면 날마다 병자들을 치료하고 늦은 시간까지 가르치고 기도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마음은 늘 평화로웠습니다. 고난과 시련을 평안으로 읽어내는 것은 믿음입니다. 그래서 한 번은 호수에서 폭풍을 만난 제자들이 죽을 것 같은 두려움에 빠져 주님을 깨웠을 때 고물을 베고 주무시던 주님이 일어나서 바다를 잠잠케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왜 믿음이 없느냐고 말입니다. 망한 나라를 뒤로하고 고통과 절망 가운데 바벨론으로 포로잡혀가는 유대 백성들에게 예레미야를 통하여 주어진 하나님의 기별은 이것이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12, 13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저들은 편안하지 못했습니다. 포로로 끌려가는 저들은 착고에 차여서 편안한 집을 뒤로한 채 머나먼 길을 피곤하게 걸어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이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고 하셨습니다. 저들에게 필요한 것은 재앙을 평안으로 읽어낼 수 있는 믿음이었습니다. 그것이 시련 속에서 살아남는 비결이었지요. 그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시련의 바람 속에서 인내를 통한 연단을 경험하지 못하고 거짓 선지자들의 충동질에 빠져서 끊임없이 반역과 모반을 책동하다가 죽임을 당하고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저는 그리스도인의 평안은 파도치는 바닷가의 바위 틈에 기치를 세우고 잠든 물새의 평안이다라는 글귀를 참 좋아합니다. 쉽고 편안한 것에 길들여진 우리의 육신이 재앙도 평안으로 읽어내는 우리의 믿음에 굴복된 오늘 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단한 육신이지만 얼굴에는 미소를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서 비로소 참 안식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소중함도 느꼈고 성전에 참된 필요도 알게 되었습니다. 저들을 영적으로 깨우고 정신을 차리도록 한 것은 편안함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편안이 아닌 고난이었습니다. 거기서 저들은 비로소 이렇게 노래합니다. 시편 137편 1절부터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샬롬, 평안입니다. 시련 가운데 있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이 참 평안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편안함을 추구하지 않고 주님 안에 있는 평안을 사모하게 해주십시오. 시련과 고통 가운데서 오히려 감사하며 기뻐하게 하시고 재앙까지도 평안으로 읽어내는 그런 믿음이 저희에게 있게 해주십시오. 주님을 사모합니다. 한시도 쉬지 못하셨지만 하늘 평화를 늘 간직하셨던 주님을 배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